팀. 여기는 그 상위권 친구들 많잖아.
어. 아.
화이팅! 어, 잘하겠지 뭐.
상남자가 될 준비가 됐어? 네. 재용이 상남자야?
볼까?
네.
뭐야? 왜 내 맘을 흔드는 건데? 왜 내 맘을 흔드는 건데? 왜 내 맘을 흔드는 건데? 내가 진짜로 원하는 게 뭐야?
나는 사실 어떻게 보면은 등수도 제일 높은 친구들도 다 높고 하니까 제일 기대를 했는데 솔직히 제일 별로였던 것 같아.
완전 아마추어 같아. 처음 시작하자마자. 이게 삼 라운드라는 게 믿기지가 않아.
그리고 상남자가 될 수 있는 사람인지 아닌지도 파트 딱 되면 바로 딱 티가 나. 그래서 윤덕이랑 재용이가 죽어.
그리고 윤덕이가 딱 나왔을 때 퍼스트 스테이지 보는 것 같아. 팀에 완전 패 끼치는 거거든 이거.
근데 너, 나 아까 윤덕이가 어떻게 할지 난 바- 보려고 했거든. 너가 절기 시작했을 때. 근데 너 인사하고 들어가는 건 좀 아니지. 너 인사하고 들어가는 건 좀 아니지.
죄송합니다.
그러지 않아?
네.
그렇게 놓으면 안 되지.
갑자기 죄송합니다 하고 들어가는 게 나는 나 그런 거 처음 봤어. 그런 사람. 진짜 여태까지 나 가수하면서 그런 사람 처음 봤어. 실수했다고. 근데 어떻게 보면 죄송할 일은 아니야. 너한테 죄송해야지. 너 스스로가. 이렇게 못한 너한테 죄송해야 되는 거야. 상관없어. 보는 사람은 그냥 아, 쟤는 별로다. 끝이야. 세상은 냉정해.
네.
그리고 재용이는 뭔가 딱 처음 들어갈 때 딱 주목이 되거든?
네.
근데 표정이 없어. 무미건조해. 그러니까 아, 쟤는 좀 매력이 없나? 이렇게 생각이 들어, 나는.
왜 내 맘을 흔드는 건데? 왜 내 맘을 흔드는 건데? 왜 내 맘을 흔드는 건 흔드는 건데? 흔드는 건데?
그냥 너 거 하고 들어가고 너 거 하고 들어가고.
아, 네.
그냥 이 파트를 들어가고 하는 게 그냥 얘의 임무인가? 그냥 여기만 하고 들어가고 그냥 자리만 채우는 건가? 솔직히 그런 생각밖에 안 들어. 근데 그게 어떻게 보면 팀한테도 영향을 줘. 이 팀 자체가 되게 별로로 보여.
아, 네.
뾰족하게 다 갈아 넣어야 돼.
여기 상위권 친구들이 많잖아. 근데 진짜 위험해질 수도 있겠다. 여기가 뭔가 제일 위험한 것 같아.